하늘에서 마늘이 내린다면 잘 안 내려. 어떡해. 마늘이 내려야 하는데 왜 마늘이 안 내리는 거야? 하늘에서? 어떡해, 어떡해. 어이씨, 다 흘렸어요. 또 이렇게 확 나올 일은 아니잖아? 이렇게 왜 확 나오는 거야? 나 깜짝 놀라게. 하나, 두 개 떨어졌어. 이건 씻어서 이따가 잘라야겠다. 오, 깜놀. 이렇게 해서, 쑥쑥쑥쑥. 이렇게. 압축되고 있었구나. 자, 이제 그냥 뭐 대충. 손 조심해야 돼. 어쨌든 맛있게 되어라. 맛있게 되어라. 배가 안 고팠는데 냄새 맡으니까 또 배가 고픕니다. 조금 하세요.
맛있게 됐네. 새우 어디서 사? 칵테일 새우.
아니야. 그냥 칵테일새우 있는 거 냉동실을 좀 비워야 해서 그래도 파프리카 향신료 파프리카 좀 넣고, 우리 매운 걸 좋아하니까 매운 거 좀 툭툭 넣고요. 면을 먹어볼까요? 안 익었어. 나쁘지 않아. 익힐 거니까 뒤집어 또 한번. 이렇게 조금 했나?
너무 조금 했다고?
많이 한 것 같았는데 또 남편 위장에 또
맑은 거, 맑은 거.
다 골랐네. 많이 안 갔어. 벌써 되게 그거니까. 남편 거 왕창 뭐 이만큼, 그건 조금 요만큼. 남편 거 왕창 또 이만큼. 남편 또 줘. 남편 거 이만큼. 나는 요만큼. 자, 이제 바로 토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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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늘 토핑, 전 토핑, 면을 또 뿌리고 남편 가져갔어요.
아, 맛있게 먹어봅시다.
나는 이것도 해야 될 게 있어서.
스파게티에는 김치지요. 와,
왜?
이 새우와
잠깐만. 그러면 핸드폰으로 얘로 잠깐만.
마늘이 가득 들어간.
먹을 수 없어. 아니, 그거까진 먹어. 가난해서 그래.
음. 음. 파스타에 김치. 음. 양이 좀 많은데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?
옛날에 원래 그 두 배도 먹었잖아.
두 배 먹으면 사람이야?
<laughs> 내가 원래 양을 잘못해갖고 그때 정말 산더미처럼 나온 것도 먹었잖아.
음. 해준 다 먹지. 음.
여기까지. 이제 편하게 먹어.
음.
<laughs> 혼자 있는 오롯이 4시까지 혼자 있는 8 to 4. 그래서 혼자 있는 날입니다. 근데 좀 심심할 것 같기도 하고 해서 원래 점심에 나가려고 그랬었는데 나가서 뭐 먹고 오려고 그랬었는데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나가기 싫더라고요. 그래서 먹고 싶은 거 해먹고 운동 갔다 오려고요. 운동. 비빔밥 밥이 너무 오래돼서 비빔밥 해 먹으려고요.
다른 지역으로 여기가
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너무 쫄깃쫄깃해. 계란 후라이에서 밥 비벼 먹을 거야.
응.
인서트.
내가 그 만화책 잔뜩 빌려놨거든, 방에.
어이구. 나의 짜잔. 잘 먹겠습니다. 나는 새끼지옥으로. 나는 저렇게 빨리 시간 내에 하는 건 싫어. 그걸 못해. 내가 느리거나 막 그러진 않은데 1분 안에 뭐가 돼야 되고 또 그런 시뮬레이션을 다 돌려봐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게 싫어. 그거 말고는 난 다 알 수 있어. 내가 하고 싶은 대로. 마늘 까이 거 대충 넣고 싶은 만큼 넣고요. 이렇게. 좀 더 넣을까? 기분인데? 기분. 마늘, 간장, 참기름. 그리고 이제 볶아줍니다. 호호.
뽁뽁뽁뽁뽁. 파도 넣어야 되는데 아유 귀찮아. 엄마는 아이 귀찮아 요리사야. 지금 흑백 요리사인가? 흑백 요리사를 보는 딸과 전화를 하면서 요리 경연 대회에 참석하고 있습니다. 근데 나 너무 짤 것 같아. 백종원이 짜유 할 것 같아. 간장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. 근데 또 아닐 수도 있고. 또 파가 들어가면 조금 더 달달해지니까요. <laughs> 엄마의 퍼포먼스야. 연기는 나의 퍼포먼스라고. 아유, 아빠가 그 아줌마랑 살았어야 됐는데. 반찬을 여러 가지 해주던 아줌마. 급식 아줌마. 고사리 인서트. 짜잔. 흑백 요리사. 흑 엄청 많습니다. 계란도 2개. 나물도 2배 2배. 백 요리사. 절제미. 계란 1개, 밥 조금. 나물은 많이 많이.
야채가 알맞게 익었고요.
<laughs> 백종원처럼 해봐. 아니면 그 사람. 딱 먹고 눈을 안대로 가려줄까?
이건 무슨 의도로 만든 음식이라 그랬죠? 무엇을 추구하신 거죠, 여기다가? 셰프의 추구하는 요리 방향이 뭐냐는 거죠.
냉장고에서 바로 나온 야채와 나물과 퍼부은 참기름? 의도대로 됐어? <laughs>
냉장고에서 바로 나왔다고 느껴지지 않을 만큼 따뜻합니다. 그치. 좋아.
맛있지?
아니, 옷이 너무 그지 같잖아. 자꾸 오해 울리지 마.
다른 옷이 있긴 하고.
보여주겠어.
<laughs> 어?
보여주겠어.
얼마 전에도 입었던 옷이잖아. 영상에 나왔던 똑같은 옷이야.
보여줄게. 완전히 달라진 나.
그거 튀기면 어떡해. 다시 그거 하나밖에 없는데.
안 튀겨.
<laughs>
맛있네.
미슐랭 같아? 미슐랭이야? 별 몇 개 미슐랭이야?
어휴, 이거는 별세계 밀랭이죠.
별 3개 밀랭? <laughs> 미슐랭은 안 되고 밀랭? 맛있게 먹어. 이제 편안하게 먹어. 맛있지? 잘했지? 이제 영상 안 돌아가니까 편안하게 먹어. 아.
찍고 있는데?
어디 가야지? <laughs> 안 돼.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고기. 이게 무슨 고기인지 몰라서 일단 샀어요. 아롱사태인가? 뭐 이러면서. 우. 지금 단호박을 짰거든요. 오, 잘 잘려. 아, 여기 잘리는 것도 보여주고 싶네. 잘 잘려.
어후, 잘 잘리는 줄 알았더니 안 잘리네. 이거 봐. 망한 건가요? 이게 좀, 아, 뜨거워. 근데 뜨겁긴 되게 뜨거워. 아, 뜨거워, 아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어떡하지? 뜨거운데? 그래도 얘를 하나를 끼면 덜 뜨겁지 않을까? 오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아, 뜨거워. 아, 저 잘려, 잘려. 요거까지만 자르면 뜨거운 작업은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. 아우! <laughs> 이거 보세요. 와우. 이제 속을 긁어내야 되잖아요. 숟가락으로 팍팍팍. 껍질도 까야 되는데. 아, 뜨거워. 뜨거워요. 아, 뜨거워. 아, 뜨거워. 뜨거워요. 그래도 지금 먹고 싶어요. 아, 따가워요. 도구를 이용. 근데 다는 못할 것 같아. 아, 뜨거워! 예. 어떡하지? 왜 이렇게 뜨겁고 잘 안 되는 거야. 멋있게 하고 싶었는데. 자, 하나 완성. 껍질을, 왜 안 잘려? 왜 안 잘려? 왜 안 잘려? 껍질을 까야 되는데 이게 잘 까질라나 모르겠네. 껍질을 안 까면 색이 별로 안 예쁘다고 그래서 저는 원래 껍질도 잘 먹거든요. 근데 예쁜 색을 위해서. 에휴, 그러면 껍질도 몸에 좋잖아. 그러면 못하라 그렇게. 아이, 따가워 뜨거워 죽겠네. 아이고, 이게 안 까지네 잘. 에이, 좀 더 할까? 그럼 한 번 더 돌려. 원래 이렇게 쓱쓱 잘 까지기를 바랬는데 요리는 쉬운 게 아니군요. 어우, 너무 힘들어서 못 갈 것 같아. 그러면 껍질을 먹도록 <laughs> 가자. 껍질을 먹자. 껍질도 좋아. 이거 도마가 아닌데 여기다 막 자르고 있네. 띠리리. 그래도 진한 게 좋으니까 많이 많이 넣어요. 어차피 물도 너무 많은가? 너 얘까지만 다 넣고요. 찹쌀로는 진득진득하니까 한 두 숟가락만? 완전 크게 두 숟가락? 좀 더 찐득하고 싶으면 뜨거운 거는 핫 여기까지만 넣고요. 이렇게 두 번째 걸로 25분 해봅니다. 맛있게 나와라. 다 끝났는데도 내가 안 나왔구나.
예!
곰탕이라고 해야 되나? 그리고 어저께 담근 깍두기. 그리고 갑자기 먹고 싶어서 만든 단호박. 껍질째 같이 해가지고 색깔은 좀 그렇지만 꿀도 안 넣고 설탕도 안 넣고 했는데 꽤 달아요. 너무 맛있어요. 꿀도 안 넣고 소금도 안 넣고 설탕도 안 넣으니까 딱 너무 맛있어. 어떡하면 좋아. 나 왜 이렇게 잘해. 고기랑 얹어서 먹어요. 너무 맛있어. 너무 맛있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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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밖에 비 엄청 오거든요. 맛있어. 이제 정말 국물 들이켜야 돼서 끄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은 넷플릭스 봐야 돼요. 소리 안 들어가서 그래.